충남 공주의 한 한우 농장. 농장 입구에는 외부인은 물론 마을 주민들의 출입을 통제하는 안내 문구가 눈에 띕니다. 오가는 사람 없는 적막함 속에 농장에서는 긴급 방역이 한창입니다. 구제역은 발굽이 둘로 갈라진 우제류에 감염되는 질병이다 보니 돼지 농장도 상황은 마찬가지입니다. 외부인의 출입을 통제한 채 농장 외곽 중심으로 방역을 수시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구제역 확산을 막기 위해 충남 공주시 소재 농장에서도 선제적으로 방역을 벌이고 있습니다. 정부는 구제역 발생 농장이 청주와 증평 등 전국 여섯 개 농장으로 늘면서 추가 확산 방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농가분들의 걱정이 좀 크게 전해 들어오고 있습니다. 평시보다 더 강도를 높여서 주변 지역 소독을 세밀하고 예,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구제역 방역 위기 단계를 관심에서 주의로 격상했습니다. 또한 지난 십사일 이십 시부터 사십팔 시간 동안 축산관계 종사자들에게 일시 이동중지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십육일부터는 구제역 방역 대책을 점검하기 위해 전국 영상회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도 구제역 백신 접종을 정확하고 신속하게 마무리하고 접종이 제대로 실시됐는지 다시 점검하라고 지시했습니다. KTV 김찬규입니다.